오, 다 지호야. 아, 이거 냈어야 되는데.
뭐?
자기 사진.
<laughs> 잘 찍은 것 같아? 잘 찍은 것 같아, 오빠? 추리를 샀어요. 추리. 누구세요? 아저씨. 아저씨. 어디, 어디 배달 가셔요? 누구셔요? 잘 주무시. 빠빠 먹을까? 네, 엄마. 빠빠 주세요. 잘 주무셨어요? 지호씨. 지호야. 잘 잤어. 응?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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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맛이 어때?
맛있네.
덜 주고 찌개도 여기는 안 매운 거, 우리는 좀 매운 거, 여기는 안 먹고 막 이런 식으로 다 달라서.
그럼 만약에 이렇게 먹는다 치면은 제이는 뭘 먹고?
아이고 예쁘다. 음. 으아, 이상해.
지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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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호야.
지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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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호야.
시작됐다, 시작.
뭐? 우는 거? 어? 아, 그니까. 이거 너무 깨는데? 준사책? 공동정범?
아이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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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지 말고 아빠 봐. 이게 육천오백 원.
그거 수원케이크 얼마더라? 수원케이크 얼마게? 맞춰봐.
그때 이거 만 삼천 원에 하지 않았나?
만 오천구백 원.
이게 육천오백 원.
이모 왔네.
이모, 이모 왔네.
인사해보라.
기다. 감기가 안 나와서 또 하나 샀습니다. 띠링. 홈플러스가 확실히 고기가 싸네요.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다 익었어요?
두부 한 모 주세요. 두부 한 모 주세요. 두부 한 모 주세요. 자기 손 못 놔둬. 이지요. 지요.
나묵님 왕자님 어디 있다 <laughs> 오셨어요? 좀 멀리 있다 오셨어요? 어디 갔다 오셨어요? 두바이 초코 수건 케이크 동생이 줬어요. 음, Good. 지호가 good 해주는데?
지오. 지오 손에서 똥내가 나요.
하지마. 지호야 제발 잘 놀고 있어줘. 어, 엄마 아빠는 피자 좀 먹어볼게. 허니 붕어빵 이카네.
차로에서 시지노인 방면 두 시 방향 첫 번째 출구입니다.
지호씨, 지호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스트 두 시간 기다려 먹었어요. 치즈가 진짜 듬뿍 들어있다. 토핑 몇 개 없는데 짭조름해요.
이재모 피자를 가기 위한
사전 납스.
맛있겠다. 여기에 그게 맛, 스파게티가 엄청 맛있다던데?
그래?
친구가 말해주더라. 지호는 여기 있지요.
정말 맛있네.
응?
사랑해요.
잠에 취해서 분유 먹는 중.
느리다 그래서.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이고, 손톱이 와 이리 많이 남았노. 잘랐다.
날카롭지 근데.
작은.
진짜 가고 싶다, 그치?
황금동 당근 볼 수 있는지.
웬 황금동? 여기서 어떻게 봐?
당연히 인정했잖아 아까.
황금동 아닌데.
아, 그 아무튼.
지산동인데.
그리고 보일러 키시게 빨리.
떡실신. 지호야, 밥 먹을 시간 돼서 일어났어?
엄마? 어, 엄마? 아, 이거 좋아. 너무 좋아. 한 번 더 해주세요, 아빠.
낮잠을 두 시간이나 잔 이지호. 낮잠을 두 시간이나 잤어.
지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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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호야.